안녕하십니까? 실전 영어 의0소 바이블 영어의 강민국입니다. 6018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느해미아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튜더 오브 세나 세나 패밀리를 보면 어2930어3900 uh, 30명 이었다 지금 포로 생활에서 어 누여 줘서 어 저루 슬럼 하고 주다 쪽으로 지금 귀환한 사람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더 프리 그, 그 제사장들 프리스 처들은 안터 치 드러브 제다야제다야아 패밀리 중에서 그리고 오더 하우스 어부 제시아 제시아 패밀리 중에서 몇 명이냐면 973어9명이었다더 칠드런 오브 어 임머 임머 어 패밀리 예산은 어1 0 5명이었다 더치드러브 파쇼 파쇼 패밀리로 보면 어다우산드 투헌 1247명이었다. 더치드러브 하루임 하루임 패밀리는 어다우산드엔 1 0 7 명이었다. 더레비 이제 레비 사람들을 보면 더 츄드너브 제시와 제시와 패밀리, 카드메카드메 어, 패밀리, 어, 그리고 e 드 호데바 호데바 패밀리를 합쳐서 7 4 명이었다. 더 싱글스 이제 찬양 대원들을 보면 더 쥬드노브 아삽 아삽 패밀리가 몇 명이었냐면 언 헌드리드 포렌 에이트 백 사십 명이었다. 더 보러스 이거는 짐꾼이란 뜻이 아니고 예 수위대 예그 수비대에 해당되는 부분이죠. 더 주드러노브 살룸 살룸 패밀리 더 주드러노브 에털 에털 패밀리 더 주드러노브 타몬 타몬 패밀리 더 주드러노브 아쿱아쿱 패밀리 더 주드러노브 하티타 하티타 패밀리 더 주드러노브 소바이 소바이 패밀리 이들을 모두 합쳐서 118, uh, 138명에 uh, 138 이르렀다. 느대임 잡무를 처리하는 사람들이죠. 더치드러브 지하 지하 패밀리. 더 치드러브 하스파 하스파 패밀리. 더 치드러브 탑포 탑 탑파야. 그그 패밀리들을 에, 이어서 더 치드러브 어로스 케로스 패밀리. 더 치드러브 시아 아 시아 패밀리 더 쥬드노브 패도 파도 패밀리 더어 쥬드노브 레바나 레바나 패밀리 더 쥬드노브 하가바 하가바 패밀리 더 쥬드노브 샤마이 샤마이 패밀리 더 쥬드노브 하난 하난 패밀리 더 쥬드노브 기떼어 기떼어 패밀리, 더 쥬드노브 가할 가할 패밀리, 더 쥬드노브 르아야 르야 패밀리, 더 쥬드노브 레진 레진 패밀리, 더 쥬드노브 네코다 네코다 패밀리, 더 쥬드노브 가잠 가잠 패밀리, 더 쥬드노브 자 우자 패밀리, 더 쥬드라오브 파시의파시 패밀리, 더 쥬드라오브 베사이 배사이 패밀리, 더쥬드라오어메온님메온님 패밀리, 더 쥬드라오브 네페시심 네패시심 패밀리, 더 쥬드라오브 박북 박북 패밀리. 더 쥴드노브 하쿠바 하쿠바 패밀리 더 쥴드노브 하롤 하롤 패밀리 지금 레비 사람들 계속 이야기 하고 있는 거죠 더 쥴드노브 바질리 패밀리 더 쥴드노브 무이다 패밀리 더 쥴드노브 할슈샤 패밀리 더 쥴드노브 어, 발코크 패밀리, 더 주드노브 어, 시스라 패밀리, 더 주드노브 타마 패밀리, 더 주드노브 네자야 패밀리, 더 주드노브 하티파 패밀리, 더 주드노브 솔로몬스 솔번몬즈 어, 솔로몬지 통일한국의 3대 왕이죠. 솔로몬의 신하, 아들, 그리고 더 쯔드러브 이들을 이, 살펴보면, 이제 좀 세부적으로 더 쯔드러브 소타이, 소타이 패밀리, 더 쯔드러브 소페르 패밀리, 더 쯔드러브 포위다 패밀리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스무 개의 절을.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느헤미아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프레퍼 우크라이나, thank you.